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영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59년생이시고요. 대전에서 자영업을 하시는 분입니다. 오랫동안 꾸준히 일을 하셔서 경제적인 부분은 크게 무리가 없으셔서 안정된 삶을 사시고 한 3년 후 정도의 계획이 바닷가라도 가서 함께 할 수 있는 사람과 생활을 할 수 있으면 어떨까 하는 막연한 이런 꿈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. 대화 내용을 한번 잘 들어보시고 이분과 좀 소통이 되겠다 하시는 여성분께서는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
지금 어떻게 대전 사신다 했죠?
네, 대전 살고 있습니다.
아, 선생님 지금 어떤 일 하세요?
자영업 하고 있습니다.
아, 자영업.
네.
지금 하시는 거는 뭐 오래 하셨어요?
네, 한 10년 넘게 했습니다.
어느 정도나요? 그 혼자 하시는 거예요?
예. 네, 혼자 하고 있어요.
어,
이게 80평 매장을 하고 있는데요.
80평?
예.
어유, 큰데 그것도 혼자가 가능하신가 봐요?
예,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업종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.
아, 하긴 뭐 이제 큰 욕심 부리실 적인 아니잖아요.
<laughs> 네. 네, 그렇죠. 뭐, 이제 뭐, 좀 계획하는 게 좀 있어서, 네, 이제 거기까지만 하려고 생각하고 있죠.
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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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앞으로 이제 몇 년 정도 하고 이제 접는다 이런 계획이 있으신가 보죠?
네, 그렇죠. 예, 예.
몇 년이 더 하고 싶으신데요?
기름은 한 3년 정도.
아, 그래요? 선생님 몇 년생이라 하셨죠?
예.
아, 59년생이시구나.
59년생입니다.
그럼 3년 정도.
예. 네.
3년 정도 하신 다음에는 뭐 어떤 계획이 있으세요, 특별히?
옛날서부터 제 꿈이 이제 바닷가 쪽으로 귀촌을 해서 이제 시골 생활을 좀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인데 모르죠.
어, 네.
뭐 또 이제 어떤 분을 만나면 그분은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뭐 서로 마음이 맞으면 뭐 같이 가서 또 귀촌 생활을 하고 또 제가 이제 여행도 좋아해서 차박용 그 캠핑카 하나 해서 뭐 이제 뭐 좀 여행도 다니고 그럴 생각입니다.
음, 음, 네. 아, 그렇죠. 뭐, 그냥 계획이 그런 거고, 그때 또 어떤 인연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.
예. 그렇죠. 예. 사람에 따라 다르니까.
아, 그렇죠. <laughs> 그건 모르는 거죠.
예.
그러면은 저기 선생님은 혼자 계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저는 뭐 한 30년 넘었어요.
아, 그때 왜 이혼하신 거예요?
예.
어, 일찍 하셨네요. 아, 자녀분은?
예, 예. 아들 하나, 딸 하나 있는데 다 출가했어요.
아, 그러면 뭐 이제 뭐 아주 혼자만 생각하시면 되네요. 홀가분하시네.
네.
그럼 이제 선생님은 59년생이시니까 서로 좀 맞을 만한 분 계시면 좀 같이 사귀는 기간 좀 있다가 뭐
네, 뭐, 친구처럼 뭐 만나보고 또 뭐 또 발전하면 또 연인이 될 수도 있는 거고.
그 우리 선생님은 성격이 좀 어떤 편이실까요?
성격이 남을 좀 많이 배려하는 그런 성격이긴 합니다. 특히 약자에 대해서는 배려를 많이 하죠.
음. 아, 목소리는 편안하고 이제 이렇게 좀 부드러워 보이시는데 성격도 아마 그러신가 봐요.
네.
그런 어떤 성향이신 것 같아요.
뭐 젊어서는 뭐 조금 더 저기 했지만 나이 먹어가니까 이제는 예, 모든 게 다 뭐 이제 좀 유해지고 사람도 예,
음. 그쵸. 맞아요. 나이가 사람을 만드는 것 같아요, 제가 봐도.
그건 맞습니다.
<laughs>
나이를 뭐 아무리 본인이 저기래도 나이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그 저기 선생님 키나 몸무게 이런 건 어떻게 되세요?
170에 73kg.
꽤 점잖아 보이시고 또 이렇게 뭔가 이렇게 관리까지 관리라 하면 그렇지만 많이 쓰시면서 사시나 봐요.
네, 저는 제 관리는 철저히 잘하고 있어요. 혼자 살아도 남들한테 손가락질 받을 정도로 그렇게 하진 않고, 뭐, 제 자신에 대한 그런 관리는 철저히 합니다.
어. 음.
남이 볼 때도 아, 깔끔해 보인다, 뭐 괜찮다, 이렇게 보여야 되기 때문에 더구나 또 영업을 하다 보니까, 어, 예, 또 이제 그런 점은 많이 신경을 쓰죠.
어. 어, 그렇지. 네. 그럼 선생님은 이제 어떤 여성분을 좀 알아보고 싶으세요?
저기 우선은 밝고 성격이 좀, 좋은 사람이면,
네. 아, 아, 밝으시고
예, 예.
성격적인 면을 인제 제일 1 번으로 보셔야 되겠죠. 그죠?
그렇죠. 이제 나이 먹으니까요.
네.
뭐 다른 걸 떠나서 이제 좀 성격이 착한 사람.
네.
이제 그렇게 저도 착해지니까 그분도 뭐 이제 착해지겠죠. 나이가 들겠으니까 뭐.
그러니까 이제 그 말씀은 이제 그거 같아요. 서로 뭐 굳이 막 실경이하고 부딪히고 이런 거 말고 서로가 서로를 좀 편안하게 바라봐 줄 수 있는 사람.
예, 저는 탓을 안 하는 성격이라서, 예, 막 지적도 안 하고 그런 성격이라서,
아. 그게 시비하시는 분은 아니시구나.
네, 그렇게 막 많이 이해하는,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죠. 아, 그럴 수 있겠다라고 하는데, 또 이제 사람은 다 성격이 다르니까, 이제 사귀다 보면 뭐 거기에 대해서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이제 그러다 보니까 성격이 좀 괜찮은 사람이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
네,
뭐 뭐든지 이 나이에는 다 맞춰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, 사실은요.
그렇죠.
예,
시간도 뭐 굳이 내려면 얼마든지 또 낼 수도 있는 거고 마음에 따라 가는 거니까.
네, 네, 네. 예, 뭐 지금 당장도 제가 뭐 시골 가서 뭐 집 사고 뭐 저기 하고 할 수 있는 저기는 되지만 내가 이제 계획이 조금 더 있어서 이제 조금 늦추려고 하는 거거든요.
그럼 네. 음. 어.
예.
그런 계획에 좀 서로 잘 맞고 좀 이렇게 소통될 수 있는 분하고 좀 이렇게 인연이 되면 또 몇 년 후에 또 함께 계획을 세울 수 있고 이렇다면 참 좋겠네요.
뭐 요즘 보면은 여성분들도 저처럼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길래, 예, 그래서 한번 그 인터뷰를 해볼까 <laughs> 싶은 생각이 제가 쑥스러워서 이렇게 뭐 이렇게 쉽게 얼른 접근을 잘 못하는 사람이라 아예 뭐 이제 시골이 싫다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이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, 많아요. 네. 아. 아. 그러니
뭐 제가 뭐 시골 가서 뭐 농사지어서 먹고 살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바닷가 가서 뭐 가끔 뭐 낚싯대도 드릴 수도 있고 또 뭐 차박 여기 캠핑카 타고 뭐 여행도 다닐 수도 있고 섬 여행도 갈 수도 있고 뭐 그렇게 서로 마음 맞을 수 있는 사람이면.
그쵸. 네. 그렇
예.
알겠습니다. 뭐 대략적으로 이제 선생님에 대해서 뭐 이렇게 좀 얘기를 나눠 봤는데요. 뭐 중요한 뭐 좋은 인연이 돼서 서로 한번 잘 맞춰 보고 네 그러면서 찾아보는 거니까요.
네, 네, 네.
네.
네, 우선은 뭐 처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처음에는 뭐 친구처럼 뭐 그다음에는 뭐 발전이 되면 또 연인처럼 지낼 수 있고 그다음에는 뭐 미래를 또 설계해 볼 수도 있는 거니까 사람이 뭐 하루아침에 어떻게 뭐 딱 결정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
네네. 맞아요, 맞아요.
네. 또 상대방도 어떻게 생각할지도 모르는 거고 그래서 뭐 인연을 찾는다는 게 참 어려운 거라서 네, 또 자기 이상형이 아무리 안 찾는다 해도 어느 정도는 마음속에 아, 난 이래 이런 사람이 좋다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이게 만나봐야 알거든요, 우선.
네. 네 그럼요. 예. 맞습니다.
사실 어려운 거라서 사실 망설이게 되는 거죠, 사람들이.
뭐 인제 망설이지만 그래도 또 뭔가를 시작을 하지 않으면 결과물이 없으니까 시작을 해 보는
예, 이제 제가 제일 사실은 인터뷰를 하게 된 이유도 아, 앞으로 내가 살 날이 뭐 30년을 살지 얼마를 살지 모르는데 혼자 계속 이렇게 외롭게 살아야 되나 하는 그런 생각이 참 요즘 들어서 많이 들어서
아 그러셨구나.
예, 뭐 시골을 가도 혼자 가면 뭔 재미가 있겠어요, 사실은요.
맞아요.
<laughs> 그래서 아, 그때 가서 시골 가서 찾는다는 것도 참 그렇고 그래서 아, 시간 여유가 어느 정도 있을 때 그런 인연을 만날 수 있다면 좋겠다 싶어서 사실은 인터뷰 요청을 한 겁니다.
네. 네. 잘하셨고요. 우리 선생님 그 인상이나 이런 건 좀 어떻다고 해요?
못생긴 정도는 아니고 괜찮게 생겼다고는 얘기합니다.
남들이 보실 때 이렇게 좀 편안해 보이시는 그런 인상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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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제가 느껴지는 이미지가 그래서 제가 여쭤본 거고요.
예, 예.
알겠습니다. 오늘 뭐 하여간 이렇게 대화 잘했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네.
네 감사합니다.
영글TV 라이브 방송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영글TV에서는 매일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 생방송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영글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비슷한 시대를 살아온 여러분들과 남녀 할 것 없이 서로 소통하기도 하고 서로 인사를 나누기도 하고 또 우리들이 예전 젊었을 시절에 들었던 잊지 못할 추억의 음악을 신청해서 듣기도 하는 그런 즐거운 시간으로 보내고 있습니다.
또 내가 즐겨 부르는 노래를 보내주시면 같이 듣기도 하고, 또 내가 취미나 특기로 악기 연주를 한다거나 또는 어떤 사연을 보내주시면 또 사연을 함께 들어보는 시간도 있습니다. 마치 옛날에 우리들이 젊었을 시절에 DJ를 통해서 음악을 듣고 사연을 듣던 그런 형식으로 함께 2시간을 하고 있습니다. 나 없으면 당신 마음
파도가 부서지는 바위가.
매일 저녁 8시 영글TV를 방문하시면 라이브 방송이 있을 겁니다. 저녁 시간이 무료하시고 또 같은 또래들과 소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라이브 방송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